다시 처음부터. 아는 사람.
여기 서태웅, 송태섭, 정대만, 강백호, 채치수. 야, 뭐였더라.
권.
권준호.
어. 그다음에 빨간색이 무슨 팀이지?
빨간색 백남,
북산.
북산.
어. 백남부터 얘기하면은 변덕규,
아, 변덕규.
채치수의 라이벌. 그 다음에 윤대협. 진짜 농구 천재야. 진짜 잘해.
어.
근데 게을러. 노력을 많이 안 해. 황태산, 강백호의 라이벌이야.
어, 진짜?
상양의 김수겸, 선수겸 감독이야. 그다음에 센터가 성현준. 얘도 채치수의 라이벌이야.
아.
채치수랑 같은 포지션이거든, 센터. 그다음에 해남, 이정환. 송태섭이랑 김수겸이랑 라이벌이거든. 근데 정말 흠이 없고 완벽한 선수야. 전호장. 성격이 강백호랑 되게 비슷해. 까불고. 근데 어, 강백호 맨날 까불다가 채치수한테 혼나잖아.
까불다가 혼나? 어.
전호장은 맨날 까불다가 이정환한테 혼나.
어, 그래?
근데 키는 좀 작은데 점프력이 엄청 좋아. 강백호 키 크잖아.
응.
강백호를 앞에 두고 덩크를 했어. 오케이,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 1000피스 과연 어느 정도 되는지 아빠도 감이 안 오는데 한번 보자.
와.
어, 아니다. 이거 그냥,
재밌을 것 같은데?
자, 이게 한번 부어봐. 우와, 엄청 많다.
이게 1000개라고? 이 커다란 건 다 맞춰야 된다고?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를?
아, 그러게. 너무 어렵게 만들었다. 이건 고학년이 하는 거지. 어, 한 개 맞췄다!
어, 찾았다, 한 개 찾았다. 와, 한 개 찾기 어렵네.
아!
야, 이거 뭐, 언제 하냐, 이거를? 와.
바다다, 바다. 퍼즐 바다.
어떻게, 아, 아빠 벌써 포기하고 싶은데?
아니, 아빠, 포기는 아직 일러. 아, 이거 어떻게 맞추라고.
빨간색 놔두고, 어, 찾았다, 찾았다.
어디, 어디.
와. <laughs> 이것도 찾아가는 재미가 있네, 이게 또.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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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왜? 오! 우와! 어, 여기 얼굴, 얼굴!
얼굴 해봐, 진짜 해봐.
오, 얘가 눈썹이 조금 있으니까.
오, 맞는 것 같은데?
채치수, 채치수!
어, 맞춰봐.
채치수가 분명해! 됐다. 어, 이거! 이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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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누구야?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맞잖아.
<laughs> 윤대협 머리. <laughs> 누가 봐도 윤대협 머리.
맞아. 여기 뽀족뽀족 머리는 게으름뱅이 윤배영밖에 없잖아.
응, 응, 윤대협.
윤대협. 어, 여기 얼굴 있다.
어, 어.
안경 쓴 건 바로
어, 맞네. <laughs> 어,
맞지? 얘는 여기 동그라미가 얇고 얘는 두툼하잖아. 아빠, 이거 봐봐요.
응? 어, 운동화도 쉽겠네. 운동화 다 달라서.
표정이.
강백호 봐봐. 강백호 신발 뭐 신고 있는지 봐봐.
나이키!
응, 맞아. <laughs> 나이키, 조던 1.
오, 됐다! 운동화.
오, 변덕규 같은데?
일단 얘는 아니고.
머리 스타일이 변덕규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빠, 아빠, 이거 얘 얼굴이야, 확실히.
응.
맞잖아.
황태산?
응.
맞아. 얘는 모아이 석상 같이 생겼잖아. 그치?
모아이 석상이 아니고 그냥 할아버지처럼 생긴 것 같은데.
아빠 하지 한 개도 못 맞췄는데 벌써 몇 개를 맞춘 거야, 지야.
머리, 머리, 머리. 이거는 얘가 확실해.
오, 맞네. 머리띠 있네. 보라, 보라색 머리띠.
머리띠 있는 애는 얘밖에 없어.
아, 아빠 좀 잘하는데.
나도 좀 잘하는데.
<laughs> 이 어깨 부분 같은데, 이거.
누구의 어깨인가? 어깨의 범인을 찾는다. 얘 아닐까?
오!
어!
하이바이. 잘하는데?
어깨 없는 애가 얘밖에 없어.
어, 아, 그래? 아빠 왜 못 찾았지?
어, 맞췄다.
오, 잘한다.
어, 이런다, 이런, 이런, 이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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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봐, 그거 돌려봐.
응?
오! <laughs>
<laughs> 아, 아파라. 오, 머리, 머리. 머리 부분.
음.
머리, 머리, 살? 이거 봐봐. 이거 뭐야?
머리, 머리 살 어떻게 한다? 이렇게 한다? 머리, 머리, 살!
<laughs>
이렇게 한 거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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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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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소리나, 아, 아, 소리나.
노래 좀 마음대로 부르지 마.
어, 왜? 아, 머리. 아, 왜? 이게 왔잖아.
응,
그럼 지하팀, 승영팀 하자.
응, 그래?
맞췄다.
오케이, 오.
2대1이 되고 있는데요. 지아 선수 2, 승현 선수 1입니다. 지아 선수가 1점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오, 지아 선수 뭔가 고르고 있는데요.
오.
오, 지아 선수 2점으로 앞서고 있는데. 오, 지아 선수 퍼즐을 그냥 버립니다. 지아 선수 고민하고 있는데요. 뭔가 맞출 것 같은 예감이. 오, 지아 선수 한 개를 맞췄습니다.
안 돼, 너 씻고 잘 준비해. 그만하자.
혹시 아빠 병 걸린 건 아니겠지?
병 걸린 것 같아. 아빠 슬램덩크 노래 하나 들려줄까? 슬램덩크 노래도 있다.
응. 진짜?
어.
뭔가 이거 티니핑 노래 같은데?
<laughs> 뭔 소리야!
<laughs>
노래를 모욕하지 마, 슬램덩크 노래를.
아, 무역한 거 아니고 뭔가 느낌이 그렇다고. 혹시 이게 미야자키 하야오가 만든 걸까?
어? 어떻게 알았어?
어, 그러네.
아, 이노우에 타케히코다. 미야자키 하야오 누구더라?
토토로 만든 사람.
아, <laughs> 맞다, 맞다.
지금 10시 맞아요?
어, 10시네? 헐.
나는 사실은 졸리긴 졸렸어.
아, 진짜 얘기하지.
근데 퍼즐은 맞추고 싶어.
<laughs> 그치. 아빠도
퍼즐이 몇 개 안 남았답니다. 완전 좋은 소식.
아니, 아직 많이 남았어.
완전 많이 맞췄어.
응, 끝나간다, 이제. 엄마까지 도와주니까.
어, 맞아. 엄마가 같이 도와주면 엄마는 배경하고 우리는 옷하면 가족끼리 힘을 합치는 거잖아.
맞아. 마실까?
<laughs> 우와, 엄마 정대만 봤어요? 정대만 다 맞췄어요. 아, 홍태섭 한 개만. 어, 근데 서태웅도 다 맞췄네. 어, 다 맞췄다. 이제 사람들 다 맞췄어요, 엄마.
아, 자, 여기 올려.
10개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진짜예요.
안 보인다, 님이. 좀 어두워서.
우리 아빠는 시력 안 좋아.
1.2, 1.2인데.
그래. 아, 그래?
응.
난 0점 몇인데.
어, 진짜?
드디어. 와줘!
<laughs>
점프 다 맞췄다!
하이파이!
<laughs> 아, 몰라. 완전 오늘 다 맞췄다니. 완전 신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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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늘의 하나님, 하나님 좋아요.
왜 칼이 없지?
하나님 없으면 이런 일 없다. 여기 짱 하고 막 우와 하고 모으면 어떻게 될까? 우와! 여기 가운데.
자, 이렇게 내일까지 놔두면 됩니다. 딱 준비하고 있어. 언제 도움이 필요할지 몰라. 딱 준비하고 있어.
됐다.
아.
와,
그래, 자국만 생겼는데.
아파. 네. 자, 완성! 이거를 어디 걸까? 자, 1번 후보지, 여기. 2번 후보지, 저기 피아노 위. 어차피 결정권 우리한테 있지 않다. 마음에 들어?
응.
집의 정체성 슬램덩크.